스트레스가 발전을 가져옵니다. 눈에 묻힌 호박 속에 보존된 채 발견된 곤충의 수백만 년 전 조상과 오늘날의 그것을 비교해보면 한 가지가 다르다고 합니다. 현생 곤충은 살충제가 다리에 묻으면 그 다리를 허물 벗듯 버리고 새 다리가 나옵니다. 놀랍게도 살충제가 사용되기 시작한 이 차 대전 당시부터 그런 능력이 생겼습니다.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스트레스 없이는 진화가 없으며 그 진화는 급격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스트레스가 발전을 가져옵니다. 스트레스가 변화의 위협으로 다가올 때 이를 활용해 제대로 변화하면 경쟁력이 생겨납니다. 위협과 스트레스는 개인과 조직을 발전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. 위협을 기회로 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.